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동현 변호사님. 어, 우리 저 예, 이렇게 밤늦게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닙니다.
김성수 티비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말 뜨겁게 오 변호사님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네.
인사해 주십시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오동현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동현 변호사 지금 사진에 나오는 바로 이분입니다. 자, 오 변호사님 지금 오늘 어, 헌재가 결국 어, 선고에 대한 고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네. 네네.
어, 오후 네 시경에는 이제 실제로 공보실로 뭔가 쪽지가 갔다라는 얘기들도 들려왔었는데 이게 사실이 아닌 걸로 지금 확인이 된 것이죠.
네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몇 가지 이 경우의 수가 있을 텐데 이 우선적으로 내일 어, 갑작스럽게 고지를 하고 금요일 날
네. 네. 네.
선고를 할 가능성이 있나요?
어, 뭐, 그럴 가능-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뭐, 무조건 뭐, 이, 삼 일 전에 선고기일 지정을 하고, 뭐, 이렇게 선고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내일 갑자기 뭐, 금요일 날, 금요일로, 이십일 일 금요일로 선고기일을 지정하고 금요일에 선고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런데 오늘 꽤 많은 언론들이 특히나 어, 정부로부터 뭔가 자료를 받는 것처럼 보이는 언론들, 연합뉴스티비, 와이티엔 등등에서 어, 사실상 이번 주 내에 선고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보도를 쏟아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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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 헌재가 그런 뉘앙스로 그 이런 언론들한테 흘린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뭐 지금 현재 분위기상으로는 전혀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왜냐면 워낙 민감한 주제고 지금 원- 어, 많은 국민들이 지금 이 헌- 파면 이거 헌- 탄핵 심판 때문에 다들 지금 어 거의 뭐 지금 이렇게 다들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양극단으로 나눠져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현재 재판관들도 상당히 조심해서 지금 기밀을 유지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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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재판 연구관들도, 재판 연구관들도 전혀 뭐 평의 과정이라든지 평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뭐 알지 못할 정도로 정말 뭐 기밀을 유지하, 유지하면서 평의를 진행하는 걸로 저는 들, 들었기,
예.
듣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소문들은 전혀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일단 뭔가 헌재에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고 해도 다음 주로 그 미뤄질 가능성이 더 높아진 건 사실이죠.
네.
뭐 지금까지의 헌재 선고를, 헌재에서 선고를 한 그 예를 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삼 일 전에 선고기를 지정을 하고 선고한 그 일례가 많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다음 주로 좀 늦춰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물론 가능성은 그쪽이 더 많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워낙 엄중한 시기에 어, 중요한 문제이고 어, 더 이상 이렇게 지연되다가는 정말로 이, 어, 너무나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 일상생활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은 헌재 재판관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뭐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우리 그 구독자들 중에서 굉장히 그 비관적으로 헌재의 태도를 보는 분들은 사월 달까지 미뤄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분도 있는데 이럴 가능성이 있기는 있습니까?
네. 네. 뭐 전혀 없다고는 볼 수 없을 건데 아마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헌재도 너무 부담이 될 겁니다.
예.
이거는 지금 더 이상 미뤄지면은 이거는 이제 뭐 탄핵을 찬성하든 반대하든 모든 국민들에게 다 어떤 비판을 받을 거고 더 이상 이렇게 국민들이 이렇게 서로 분열하고 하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어, 헌재에서도 이렇게 그냥 두고 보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사월까지 가기는 쉽지, 어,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또 지금 두 분의 재판관들이 사월 중순에 또 임기가 만료되기 때문에 네, 그렇게까지 길게 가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월 십팔일에 지금 임기가 만료가 되는 분이 두 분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헌재가, 예, 헌재가 그때까지 늦춘다면 스스로, 그러니까 사월 십이일이네요.
문형배 네네네네. 네.
사월 십이일에 재판관의 임기가 끝나기 때문에 사월 십이일을 넘기게 되면 스스로가 헌법재판소의 그 생명을 혹은 존재 이유를 스스로 부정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만약에 그 이유로 넘긴다고 하면 실질적으로는 선고를 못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고 하면은 뭐 헌법재판, 그렇죠.
그럼 헌재가 왜 필요합니까?
그, 그동안 지금 이미 벌써 지금 또 다음 주가 되면은 심리를 종결한 지가 한 달이 되는 거거든요. 이십오 일이 되면은.
맞습니다. 예.
네, 그런데도 지금 더 이상 늦춘다 이런 거는 정말로 계속 헌법재판소가 이제 무용론이 더 강하게 대두되지 않을까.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늦추지는 않을 거라고, 네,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김경호 변호사 같은 경우도 오늘 강력하게 헌재를 비판했어요. 내란을 획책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명운을 쥐고 있음에도 국민이 직접 뽑지도 않은 소수의 권력자들이 국가 운명을 좌지우지하려고 하고 있다.
네, 네, 네.
이건 직무유기가 아니라 의도적 기획 아니냐.
네, 네. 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사실은 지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은 일단 사월 십이일까지 미루는 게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고, 그렇게 가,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헌법재판관들은 진짜 여기에 대한 역사적 책임을 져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역사의 죄인으로 남는 겁니다. 네.
역사의 죄인뿐만 아니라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어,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가장 이제 뭐랄까 정치적으로 눈치를 보는 행위가 뭐냐면 이십육일 날 우리 이재명 대표의 이심 선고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이심 선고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은 이심 선고를 보고서 이 파면을 선고하면 그러면 그나마 양쪽의 균형을 정치적으로 맞췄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네. 네.
이 부분이 예전에는 참 어, 웃기다고 생각이 됐는데 이런 가능성들도 있다고 보십니까?
네, 네. 네. 뭐 지금 일단은 오늘 어, 선고일이 지정되지 않았고, 그러면 다음 주로 만약에 선고일이 지정된다 하면은 이십육 일 또는 이십육 일 이후로 지정이 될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지금 이재명 대표님의 그 항소심 선고와 형사재판과 이 윤석열의 그 헌정질서 파괴에 의한 그 이제 탄핵과는 전혀 별개의 사건이거든요.
예,
전혀 관련성도 없고.
그렇죠. 관련성도 없죠.
그런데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재명 대표님의 항소심 재판 결과를 보고 선고를 한다. 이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정말로 뭐 제, 너무 제대로 못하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런데 우리는 또 그런 가능성들을 감안을 하면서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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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오동현 변호사님은 이십육 일 이후로 어, 이들이 이렇게 미루기만 한다면 괴멸적인 심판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자, 어떤 측면에서 그들이 괴멸적으로, 그러니까 헌재에서 정치적으로 미룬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특히 지금 내란, 내란 선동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그런 국민의힘과 극우들, 이들의 괴멸적인 어떤 어, 어, 그 타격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어떤 근거로 가능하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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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뭐, 사실 만약에 정말 이십육 일 날 이제 항소심, 이재명 대표님의 항소심 선고가 무죄가 나온다.
예. 어허.
네, 그렇다 하면은 더 이상 뭐 이재명 대표님의 뭐 사법 리스크 이 부분은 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되면은.
예.
네, 그렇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이재명, 지금 뭐 극우 지지자들과 내란 선동 선전 세력들이 계속 이재명 대표를 공격하고 하는 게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또 이재명 대표가 또 일 심과 동일한 형을 받거나 뭐 그렇게 해서 뭐 공선법 그 위반으로 해서 이제 선거에 출마 못하는 경우를 계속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데, 그런 우려가 사라진다고 하면은 자기들 이제 더 이상 그런 주장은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는 뭐 윤석열의 그런 어떤 헌정질서 파괴 행위, 네, 그런 내란 행위에 대해서 이제 파면 여부만 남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전혀 뭐 헌재 재판관들도 부담 없이 뭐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십육 일 날 무죄가 나오거나 오늘 저기 그 정동영 그 의원에 대한 판결처럼 칠십만 원 정도가 나온다 그러면, 그렇게 나와버린다 그러면은 오히려 쓰나미처럼 그냥 그, 왜냐면은 파면이 기정사실이라고 했을 때 팔 대 영 기정사실로 파면이 된다는 것을 생각할 때 이 심에서 이긴 것만 해도 엄청난 그런, 어, 파도가 밀려들 텐데 그 파도를 한 세 배, 네 배로 키워가지고 쓰나미처럼 다 몰아갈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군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뭐 정말로 이재명 대표님이 뭐 무죄를 받는 거나 뭐 선거 이제 대선 출마에 아무런 지장이 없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극우 지지자들이 더 분열할 것 같거든요.
아, 예. 그, 일단은 한 절반은 도망갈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지금, 네네.
절반은.
네네네. 지금 극우 지지자들은 뭐 윤석열이 파면되고 안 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재명 대표님이 과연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느냐 없느냐도 상당히 중요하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맞습니다. 예.
그런데 뭐 이재명 대표님이 만약 항소심에서 그런 우려를 전혀 아예 다 씻어버린다고 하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극우 지지자들은 완전히 분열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어, 그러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네요.
네네네. 그렇게 되면은 뭐 아무래도 뭐 저희 뭐 또 이렇게 민주진보 또 시민분들은 더 결집할 거고, 또 지금 이재명 대표님에 대해서 또 공격하고 있는 또 그런 어떤 저희 뭐 민주측 분들도 더 이상 그런 빌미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아, 최상목 탄핵도 그냥 바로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국무위원 다 탄핵해버리지 뭐. 그냥 그때 가서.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떤 좀 화끈한 선택을 하더라도 부담이 없어지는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어떤 면에서는 지금 얘들도 도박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제이아이비에스가 오늘 제목을 뭐라고 달았냐면 헌재 판결이 늦춰지는 걸 가지고 이 국민의힘과 극우들이 도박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이런 표현이 딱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네네.
그런데 그럼 확실히 우리 오동현 변호사님이 보기에 무죄나 혹은 백만 원 이하의 판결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보시나요? 전문가들의 입장에서.
저는, 저는 뭐 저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 이재명 대표님의 공선법 관련 사건 일 심 선고 때도 상당히 많은 얘기를 했었고 좀 관련 예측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저희는 당연히 공선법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 쟁점이 있는데 두 쟁점 다 특별히 이렇게 뭐 사람의 기억을 처벌할 수가 없는 거고 또 개인적으로 느끼는, 느끼는 어떤 그런 뭐 억압을 느꼈냐 안 느꼈냐 이게 또 개인적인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이런 게.
그럼요. 예.
이런 거를 가지고 허위 사실이다. 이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봤었거든요.
예.
그런데 일 심 판결은 판결문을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진술에 대해서 판단한 게 아니라 이재명 대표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진술, 뭐 그 사진이 조작됐다는 고 얘기를 했는데 그 진술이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김문기가 골프를 치지 않았다고 받아들일 수도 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허위 사실이다.
그렇죠. 예.
이거는 전혀 말이 안 되는 판결이거든요.
그게 추정에 의한 거라는 걸 검사들도 인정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추정에 의한 거고 그런 추정에 의한 것이 사실이 아닐 뿐더러 전혀 그 자-, 진술하지도 않은 것을 재판관이 자기가 추측으로 이런 진술일 거다.
예. <laughs>
이렇게 해서 허위 사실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는 정말로 말이 안 되는 그런 판결이거든요.
사실 판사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런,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
네, 그렇지만 또 이번 항소심에서는 그 항소심 재판부에서 그 검찰의 공소 사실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부분이 허위 사실이라고 하는 거냐.
음. 예.
그 허위 사실을 좀 제대로 특정을 하라.
예.
이렇게 얘기했지만 특정을 못했어요. 얘들이.
그러니까 공소장도 바꾸지 않았다는 거예요?
검찰에서. 네네네. 바꾸지도 않고 그냥 공소 사실에 있는 데
여보세요?
말이에요.
자, 잠깐 안 들렸는데 공소 사실이
네네네네. 아, 네네. 공소 사실에 있는 모든 게 허위 사실이다.
아. <laughs>
그러면서 공소장을 변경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검찰에서. 그렇,
그 정도 되면 민사에서도 백 퍼센트 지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러, 그런데 뭐 저희가 보기에는 또 검, 그 법원에서 공소장을 변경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일단은 뭐 재판부에서는 그 부분은 뭐 좀 이렇게 허위 사실을 특정하기 쉽지 않다 이렇게 판단하지 않았나 그렇게 네, 보입니다.
예. 음.
네.
게다가요, 그 백현동 건 같은 경우 지금 뉴탐사가 오늘 또 아주 시, 그 신박한 인터뷰를 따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백현동을 주도한 그 정바울 대표, 이 정바울 대표의 입에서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지금 증거자료로 활용도 가능할 것 같아갖고 제가 지금 짧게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 인터뷰 짧게 한번 들어보시고 우리 전문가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에, 멘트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네.
큐!
네, 네.
아니, 그러니까 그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정 회장님이 로비에서 해줬, 해줬다. 국토부에서 압박을, 예, 압, 압박을 받았다. 어느 게 더 진실에 가까운 거예요?
둘 다 다 아니야.
응?
둘 다 아니라 그래요, 지금.
둘 다 아니다?
예.
네네.
그럼 뭡니까?
그냥 해줄 말 없잖아요.
근데 어쨌든 국토부에서 그 정승희 국장은 알죠?
알죠?
근데 정승희 국장은, 정승희 국장도 본인은 그거 왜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참여하려고 그랬냐. 그거는 이제 굉장히 반대를 하더라고요.
몰라요.
정승희 국장은 그때 입장이 뭐였냐. 정승희 국장은 계속 용도 변경 좀 해주라고 그랬던 거잖아요.
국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토부 입장에서는 계속 해주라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국토부 국장.
성남시에다가.
아니, 니네가 판단해서 하라 그런 거예요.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네.
아니, 판단해서 하라고 얘기했지만 공문을 보낸 거니까 그 공문을 당연히 성남시에서는 압박으로 느낄 수가 있죠.
계속 집요하게 물어요.
용도 변경 협조 요청이라고 공문을 계속 보냈잖아요. 국토부에서. 아니, 공문을 보낸 건 팩트인데 그걸 아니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그 공, 공문을, 공문을 보낸 건 왜, 공문을 보냈으니까.
아니, 그래서 나는 모르지.
어?
나는 모르지.
아니, 근데 국토부에 찾아가셨잖아. 국토부에 찾아가셔가지고.
그만해요, 이제.
아니, 그리고 저기 박근혜 대통령도 그 이천십삼 년도에 회의 열어가지고 지자체에서 협조를 해다, 해줘라. 라고 얘기를 했, 했잖아요.
네.
그리고 국토부 정승희,
그러면 지자체에서 협조해주면 됐지.
그러니까.
지자체 협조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성남시 협조 안 해줬잖아요.
협조 안 했다는 얘기를 명확하게 합니다, 지금.
안
그렇죠?
네네.
했잖아요.
예.
어.
그런데 뭐.
그러니까 결국은 지자체에서 협조를 안 해줬기 때문에 그 정승희 국장은 당시 협조 좀 해주라고 계속 공문을 보낸 거 아닙니까?
네. 아니, 공문을 주라 보내고 압박할 것 같고 그러면 국토부가 그 정도 힘이 없어요, 당시?
응?
그걸 안 했잖아요.
아니, 공문, 공문을 보냈잖아요, 공문을.
국토부가 그냥 협조 공문은 항상 다 보내고 그래요.
응.
그래, 협조 공문. 협조 공문.
응. 근데 협조 공문이 말, 말 그대로 협조이긴 하지만, 아니, 성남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죠.
그럼 모든 공무원들 스물다섯 명이 뭐 협박으로 안 느낀다고 증언한 것 같더만.
아니, 협박을 느낀다고 얘기했던 공무원도 있고, 어.
있어? 아, 그러면 느꼈겠지.
음.
이제부터 중요해집니다.
난 모르지 뭐. 그거는 협박인지 아닌지 잘 몰라요.
이제부터 중요해요. 들어보세요.
협박인지 아닌지 잘 모릅니다.
어. 그리고, 그, 어쨌든 김인섭 씨는 그러면 좀 역할을 하긴 했습니까?
그러니까 나 그 새끼만 얘기 나면 눈물 나가지고 진짜 이 새끼 보자고.
어.
형 살고 나면 내가 다리 두 다리를 잘라버리면 안 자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 어쨌든 거기는
하지 마세요. 그만하고.
여기까지. 오, 이걸 보면은요, 김인섭에게 그 김민섭에게 정진상 등이 로비를 받아서 그래서 결국은 용도 변경을 해줬다는 말은 거짓말이네요.
네.
그렇죠. 네.
김인섭 그 새끼 두 다리를 잘라버리겠다 그러잖아요.
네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 돈만 먹고 아무 일도 안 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인정한 거예요, 지금.
맞습니다. 네네.
그 새끼 때문에 모든 일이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네네네.
이 정도 증언 어떠십니까?
뭐 실질적으로 백현동 그 건 관련된 것도 지금 실질적으로 이재명 대표님의 어떤 그 발언은 백현동 사업만을 특정해서 한 발언은 아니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다가 또 실질적으로 그 당시 성남시 공무원들이 그런 압박을 받았다 그런 진술들도 다 있었어요.
당연하죠.
네, 그래서 일 심 자체도 이거 자체를 또 계속 누누이 마, 마, 많이 지적됐던 부분이 어, 협박을 받고 억압을 받, 압박을 받고 한 거는 개인적인 사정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협박이라고 느낀 거는 개인적 사정이죠.
네, 느낌은 개인적인 사정인 거잖아요.
예.
개인적으로 어떤 정말로 좀 이 사람에 따라서 어느 정도 수위가 차이가 있지만 그 협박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누 일률적으로 판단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거를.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판결이었는데 또 추가적으로 이런 부분들도 더 나오고 하면은 이 건도 공소 사실을 계속 유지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예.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오목누리님이 김인섭이 누구죠? 이렇게 물어봤는데 김인섭이 지금 위증을 하고 있는 그 사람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백현동 건에 대해서 위증을 해서 이재명 대표를 공략하게끔 만들어준, 다시 말해서 대장동의 유동규 같은 역할을 한 사람이 김인섭이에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김인섭이라고 하는 사람이 실제로는 로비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게 밝혀지면, 그러면 당연히 성남시에서 뭔가 한 게 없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책임이 사라지는 거고, 이게 협박이니 아니니 이걸 논할 자, 필요도 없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냥 국토부가 압박을 한 거고 국토부 압박에 끌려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게 그, 그냥 저절로 입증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정바울이라는 대표가 지난 인터뷰에서 자기가 국토부에 로비했다는 걸 실토했거든요.
네, 네.
국토부에서 로비를 받은 새끼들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이 사건은.
그러니까 이 검찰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은 항상 뭐 자기들이 공소 사실에 좀 불리한 그런 증언이나 이런 것들은 아예 배제시켜버리고 또 사실관계를 교묘하게 틀어서 뭐 자기들이 원하는 결과대로 맞추려고 하는 경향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사건도 전형적인 그런 사건이 아닌가, 네, 그렇게 보입니다.
예. 예. 예.
네.
자, 뭐 저걸 증거로 채택 안 하면 끝이잖아요. 이렇게 라떼커피님이 말씀하셨는데 증거로 채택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지속, 지금 의견서를 계속 내고 있고 그 예, 의견서를 이 내용으로 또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실제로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예, 우리가 해야 될 어, 내용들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네.
우리 오동현 변호사님께서 이 내용도 한번 의견서로 내자고 좀 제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오 변호사님이 또 그리고 오늘 윤석열 내란 수괴 및 중대비리 사범 헌재 파면전 마지막 고발 이러면서 어, 고발을 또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오늘 고발 내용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죠.
네.
여보세요?
들리십니까?
아, 잠깐 어, 소리가 멀리 들립니다.
들리십니까?
아, 예, 들립니다. 예.
그동안 윤석열에 대해서 고발을 많이 했는데
예. 여보세요?
윤석열이 그 본인의 당선을 위해서 김건희, 최은순, 그리고 건진법사, 부산저축은행 사건 관련된 허위 사실을 유포한 부분에 대해서 고발을 했고, 그리고 또 이재명 대표의 낙선을 시키기 위해서 대장동 사건과 관련된 허위 사실을 유포한 부분에 대해서도 고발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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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제삼자 기부행위 위반, 그리고 부정선거 운동, 그러니까 뭐 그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그 고발 사주에 의해서 또 직권남용한 부분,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또 한동훈, 김경률과의 관계에 대해서 뭐 한동훈을 좀 이렇게 압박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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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한 총 크게는 여덟 가지인데 세세하게 나누면 한 열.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동현 변호사님?
네네네.
예, 전화가 자꾸 끊겼다 이러, 이러고 있는데, 이제 핵심적으로 지금 공직선거법에서만 여덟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어, 고소 고발을 한 겁니다.
어, 어, 그렇습니까? 아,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고발을 했고 어, 엄벌을 촉구했으니까 예, 경찰이 어떻게 수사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았죠.
네.
만약에 파면이 딱 되는 순간 그 공소시효는 그대로 다시 회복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마 윤석열이 저희, 저희는 이번 주에 파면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면 전에 아직 대통령직으로 유지하고 있는 마지막 고발이고,
예.
예. 어, 변호사님, 지금 전화가 자꾸 끊기고 그래가지고요. 여보세요?
네.
예.
네.
여보세요?
네.
전화가 자꾸 끊기고 그래가지고, 어, 일단 요렇게 정리하고, 어, 인터뷰를 정리하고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아, 네. 네, 네, 네.
아, 오늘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오동현 변호사였습니다.